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오늘은 이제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말씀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이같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예. 아멘. 자, 오늘은 이제 구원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구원. 자, 예, 요즘 그, 이렇게 뭐 길거리 가보면 이제 구세군이 이제 이렇게 나와서 또 이렇게 종소리 울리고 그러죠. 어, 구세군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예, 윌리엄 부스가 이제 뭐 창설한 건데, 어, 가난한 자를 위한 뭐 이제 그, 그것을 염두에 두고 이제 사실은 복음과 가난한 자를 돕기 위한 어떤 그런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이제 구세군을 창립했어요. 그래서 이제 구세군, 말 그대로 구원을, 구원을 이루는, 구원을 시키는 어떤 구원에 관한 일을 하는 군인, 그래서 영적 군인, 이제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독교는 가장 핵심 주제가 뭐냐? 구원입니다. 구원. 그래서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구속사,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기 위한 내용이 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관한 모든 그 가르침의 핵심은 어디에다 두느냐? 사실은 구원에 다 맞춰야 됩니다. 근데 이, 이 오늘 이제 기독교라고 하는 게, 예, 항상 보면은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가 이제 제일 그게 보면은, 예, 과연, 어, 그 교회나 또 그 기독교의 상태가, 예, 정상이냐 아니냐, 또 온전한 것이냐 아니냐 하는 게 거기서 다 드러나요. 또 개인의 신앙도, 예, 어쨌든 간에 신앙생활하는 것은 구원, 구원하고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느냐 받지 못했느냐 하는 문제는 신앙의 가장 절대적인 문제예요. 예를 들면 내가 구원받지 못했다. 근데 교회를 다녀요. 그런 것은 이 문제는 반드시 무슨 수를 써서든지 간에 반드시 해결을 봐야 될 문제예요. 그래서 이 구원에 대한 확고한, 내가 구원받은 거에 대한 그러한 내적, 외적 증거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 또 뭐 이제 이달 말 되면 또 이제 뭐 성탄절, 크리스마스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오셨을, 오셨다는 것은 구원자, 어, 해방자. 어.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의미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목적도 뭐냐면 구원, 해방이에요. 유대인을 이제 온 세상에, 이 세상의 모든 민족 가운데서 가장 뛰어난 민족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분이 누구냐? 메시아다, 이제 메시아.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이 세상의 죄인들, 세상을 구원하시러 오셨다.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주제는 엄청난 이 주제인데, 그러면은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이냐, 이제 이게 또 중요한 거예요. 그냥 무작정 그럼 구원, 아 그래 구원 받았어? 그럼 어디에서 무엇으로부터 어떤 상태에서 구원 받았느냐 하는 것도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왜냐? 우리가 어떤 정치적인 구원, 경제적인 구원, 어떤 사회적 상황, 이것을 자칫하면 우리가 오해할 수가 있어요. 이, 이런 주제들 가지고 기독교를 설명하는 사람들 좀 많지 않습니까? 해방신학이나 민중신학이나 또 기독교 좌파들은 다 이, 거의 그 주제를 여기에다 굉장히 많이 맞춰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상태와 무엇으로부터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 오늘 이 에베소서 이 장의 이 장 일 절부터 어, 오 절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으로부터 구원이냐 하는 것을 알고 싶으면은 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로 보면 되는데, 거기 보면은 자, 일 절에 보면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허물과 죄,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의 타락, 그 다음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원죄와 자범죄죠. 이 허물은 자범죄를 주로 말할 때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죄는 본성의 죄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은 또 세상 풍조 따라 죄 가운데 행하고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 따라 행하였으니, 어, 그래서 결국은 죄 가운데서 우리가 행하는 것, 그 다음에 원수 마귀로부터, 그 다음에 삼 절은 보면은, 오 절에 보면은, 에, 육체의 정욕 가운데 살았고 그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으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로부터의 또 구원이에요. 네, 그리고 어, 오 절에 보면 또 다시 허물 나오죠. 어. 자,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냐? 여기 나와 있어요. 우리의 원죄, 우리의 자범죄, 원수마귀, 예, 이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건짐을 받는 게 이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은 굉장히 포괄적이면서도, 예, 구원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했을 때 바로 이와 같은 것도 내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막연히 글쎄 나 구원 받았어 그러면 그럼 뭐 어떻게 뭘 구원 받았는데 그러면은 물어보면은 그걸 대답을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러면 이 성경을 모르니까. 그냥 막연히 어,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어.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건지셨어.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성경대로 구체적으로 허물과 죄, 그 다음에 우리가 행하는 모든 죄악된 행실, 그 다음에 원수 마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삼 절 진노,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죄를 지은 사람의 상태가 뭐냐? 하나님의 진노에 지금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 예수님 안 믿고 사는 모든 사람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느냐? 하나님의 진노의 상태에 놓여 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죄인의 상태가 뭐냐? 하나님의 진노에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진노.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진노에 빠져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그, 그가 지금 당장 지옥에 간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노에 빠져 있다고 해서 그가 지금 당장 무슨 뭐 엄청난 저주를 받은 건 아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예수님께로부터 구원받지 못하면 그는 장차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 빠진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왜 구원받아야 되느냐? 그냥 가장, 가장 만약에 궁극적으로 얘기한다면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 계속 하나님의 진노가 계속 내려오는 거예요. 계속. 근데 중요한, 근데 문제는 자기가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냥 뭐, 뭐, 뭐 자기에게 뭐 문제가 있느냐. 그 사람, 그러니까 그들은 그 문제를 그냥 육, 육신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어떤 개인의 어떤 일시상의 인생의 문제, 요것만 가지고 그들은 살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진짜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가장 본질적인 거, 아, 그래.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지 못하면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멸망하는구나 하는 것을 아는 그 순간 그가 어때요? 이제 예수님을 믿는 이 근본적인 목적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음. 아까도 잠깐 뭐 얘기 나눴지만 여러분, 우리 조상들은 이거는 제가 이걸 아까도 얘기하다가 이제 이 얘기가 나왔어요. 여러분, 절대 우리 조상들은 구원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이나 이후나 구원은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서 구원, 구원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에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간단해요. 구원 못 받은 거예요. 왜? 예수님에 대한 복된 소식을 못 들었잖아요. 근데 이, 왜 간단한 문제를, 아, 그들도 뭐 양심에서 구원받았다. 아니에요. 제가 오전에 그랬잖아요. 아비멜렉이 비록 착하고 선한 양심을 가졌지만 그가 그렇다고 해서 그것으로 구원받을 수는 없어요. 그가 하나님의 자녀는 아니라고요. 다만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었을 뿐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아무리 뭐 착한 사람이고 부모에게 효도 잘하고 하여튼 뭐 그래요. 뭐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좋은 사람들도 우리 조상들 중에 뭐 나라를 구한 사람도 있고. 하지만 그것으로 그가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성경에 없다고요. 없다고. 없는 거라고. 근데 왜 자꾸 아 우리 조상들도 구원 받았을 것이다. 그런 헛소리를 그런 헛소리를 지금 기독교 관련 유튜브 콘텐츠에 엄청나게 많아요. 뭐 이순신은 뭐 나라를 구했으니까 구원받았다. 아 그럼 나도 구원받기 위해서 그럼 나라를 구원, 나도 군대 갔다 왔으니까 그래도 나라를 구원한데 조금이라도 일조했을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군대 갔다 오면 다 구원받겠네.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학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 뭐 누가 뭐 멸망하기를 누가 바라겠습니까? 다 구원받기를 원하죠. 하지만 기독교의 복음은, 하나님 말씀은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대속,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았고, 그로 인해서 그를 믿는 모든 자는 이제 죄가 그리스도로 인해서 어때요? 그 죄값이 치러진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는 거라고. 그러니까 단 하나의 구원을 받는 조건은, 요건은 그 한 가지라고. 이 한 가지에 만약에 맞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의 구원에 대해서 더 이상 생각하지 말고 자기 구원이나 걱정을 해. 아, 남의 구원 걱정하지 말고 이미 죽은 조상 왜 자꾸 걱정을 해. 난 그것도 이상해. 그렇게까지 그, 그 뭐 그렇게 시간이 남아 도나요? 그러니까 분명히 성경 말씀에 말한 것처럼 세상 풍조, 죄, 공중권세, 허물, 죄, 하나님의 진노, 육체, 정욕. 이것으로부터 사람들이 있을 때, 여기에 머물러 있을 때 멸망하는 거예요. 다 멸망하는 거예요. 다. 어떤 다른 조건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착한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은 어린 나이에 죽었다, 고생 많이 하고 죽었다. 그런 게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고 모든 사람이 다 이 상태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 이게 복음의 그 구원의 아주 명확한 선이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났을 때 안타깝지만 누구도 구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디에서 구원받았느냐, 어떠한 상태에서 구원받았느냐 했을 때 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정확하게 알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나 이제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믿음을 발휘할 때, 믿음이 생겼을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 구원의 개념을 명확하게 해야 돼요. 이 구원의 개념이 희미해지거나 이 구원의 개념 속에 아까 얘기했지만 오전에 자기 의와 자기 선행과 도덕과 윤리와 자기 의가 자꾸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기독교의 구원은 완전히 그냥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하나의 그저 예, 하나 뭐 고귀한 사람의 희생 정도밖에 안 되는 거라고요. 이래서 우리가 이 구원의 개념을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은 아담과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결국 인간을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나타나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점차적으로 나타나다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후로는 아주 확연하게 아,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구나. 아, 그래서 이 구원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 진리의 토대는 성경에 계속, 그래서 성경은 계속 사람이 구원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해방돼야 된다. 벗어나야 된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된다. 그래서 제사도 결국 뭡니까? 제물을 바침으로 그 제사에 참여하는 자가 그 제물이 자기 대신 죄값을 치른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그 희생 제물, 대속을 구약에서 모형으로, 그림자로 보여주는 거라고요. 예, 유대인들은 오랜 동안 그렇게 제사를 지내면서도 정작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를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눈이 가렸습니까? 영적으로. 눈이 가린 거예요. 예. 우리가 교회를 왜 나오느냐? 아니, 교회를 나오는 것보다 먼저 선행돼야 될 문제가 뭐냐? 내가 예수님을 왜 믿어야 되느냐? 내가 왜, 누구든지 왜 이 사람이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이 문제는 왜, 왜라고 하는 문제부터 잘 이해를 해야 돼. 왜? 바로 하나님의 진노예요. 진노. 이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뭐 사람이 결국 죽으면, 어떻게 죽던 죽으면 그 사람은 단 한 가지밖에는 지금 기준이 없어요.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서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건짐을 받았느냐? 이거예요, 이거. 우리는 누가 죽으면 그 생각부터 딱 나타나야 돼요. 아, 그 사람이 구원 받았을까? 그 사람이 구원 못 받았으면 어떻게 하지? 이겁니다. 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은 이 한 가지 질문, 이 한 가지 물음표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영생에 이르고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천국에서 영화를 누리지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영원히 멸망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영생, 그것도 그냥 진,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면서 영생하는 거라고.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아, 성경은 사람을 구원케 하는, 구원하는 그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 좋은 소식이 담긴 내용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이 성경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가 귀중한지를 알 겁니다. 불교나 이방 종교에 많은 경전들이 있지만 거기서 구원을 얘기하는 건 한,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유교의 경전도 그렇게 많지만 거기에 구원을 말씀한 내용이 없어요. 오직 어디요? 이 성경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읽는 이유도 그렇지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그분이 하시는 구원의 사역과 내용과 섭리와 모든 결말을 성경에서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성경을 읽을 때나 말씀을 들을 때 이 구원에 대한 포인트를 찾고 이해하시고 믿으시면 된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은혜로 구원받기를 소망하고 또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혹 아직 예수님을 믿는 이 구원의 믿음에 아직 확신, 아니 무엇보다도 먼저 그 믿음이 없는 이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구원받은 자로서 복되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